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예, 오늘도 즐거운 테슬라 이야기들을 여러 가지를 해볼까 합니다. 아, 시작하기 앞서 해피머스크님, 아, 감사합니다. 떨어질 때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아, 일론 머스크도 뭐 트위터에 얘기했지만 트위터를 사기 위해서 <laughs> 너무 많이 테슬라 주식을 팔아서 팔지만 않으셨어도 참 제 이런 투자 철학? 기본적인 게 사실 대주주나 씨이오가 팔면은 그 주식은 사실 쳐다도 보지 말아야 되거든요. 참 테슬라는 참 예외적인 것 같습니다. 투자 철학을 지켜야 되는데 저도 테슬라에 참 애정이 많은 것 같아서, 근데 일반적으로 여전히 예, 대주주나 씨이오가 팔면 그 회사는 비전이 없는 거죠. 왜냐면 거기는 씨이오보다도 정보량이 예, 적기 때문에 씨이오 역시 다른 회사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고 자기 회사를 제일 잘 아는데 그 회사를 판다. 참, 예, 근데도 테슬라는 참 강한 것 같습니다. 전 쉬지 않고 오르는데, 아, 오늘 이백을 뚫을 뻔 했는데, 아, 예, 좀 안타깝게 못 갔지만 곧 금방 갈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일단 그래도 일론 머스크한테 좋은 소식은, 그리고 여전히 테슬라의 얼굴 마담이기 때문에 그리고 많은 실권을 쥐고 있습니다. 실제로 많이 보드에서 내려오고 이랬지만 이미 보드진이 일론 머스크한테 다 그냥 yes만 하는, 나쁘게 얘기하면 그렇지만 일론 머스크와 뜻을 다 같이 하는 사람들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거의 사실상 일론 머스크 의견이 지배적인데, 역시 제 예상대로 오늘 주제는 제가 예상했던 대로 모든 게 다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소송에서 예, 거의 뭐 이겼다고 봐도, 물론 추후 더 소송이 있지만 이미 제일 중요한 첫 번째 이제 큰 건이 그냥 넘어갔기 때문에 어, 얘기했던 대로 사백이십 달러에 이제 테슬라를 다 사서 상폐시키겠다라는 거는 예, 일론 머스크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전에 얘기했듯이 이걸 참 그 주주들의 손해를 예, 입증하기가 지금 얼마나 올랐습니까, 최근에. 그리고 그때 안 팔고 지금 갖고 있으면 돈이 얼만데, 예, 그리고 여러 가지 사우디에 대한 그 펀드 secure적인 문제라든지, 예, 여러 가지 이중, 삼중을 좀 생각을 해봐도 이건 일론 머스크가 예, 이길 수밖에. 그렇지만 이제 이 트윗은 잘못됐다고 에스이씨한테 벌금을 맞았기 때문에 약간의 데미지는, 예, 그렇다고 해서 뭐 회사가 제가 얘기했지 않습니까? 뭐 망하거나 뭐 회사의 치명적인 혹은 일론 머스크가 엄청나게 뭐 주식을 다시 팔아야 되는 일은 예, 없을 거라고 충분히 얘기했는데 역시 그보다 한술 더 떠서 예, 일론 머스크가 그냥 이겼습니다.
좋은 소식이죠. 이걸로 어떤 테슬라 주식에 손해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댓글에 샌프란시스코 봐라. 좀, 예, 문제가 있고 그러지만, 예, 아직 샌프란시스코의 호프이, 그러니까 희망이 남아있다. 그랬더니 일론 머스크가 맞다고. 저도 이 역시도, 예, 뭐 많이, 예, 샌프란시스코가 좌쪽으로 가 있지만, 그렇죠. 이거는 아무리 이리저리 생각해도 자본주의 상하에서, 예, 그냥 상식적으로 이렇게 생각해봐도, 예, 이게 무슨 크게 될 것 같은 생각은 없었는데, 예, 한국의 언론들은, 예, 엄청나게, 예, 이것에 대해서 뭐 큰일 났다는 듯이 보고를 했다고 댓글도 알려주셨는데, 예, 좀 너무 요즘 테슬라에 대해서 잘못된 정보들이 많이, 예, 오가는 것 같습니다. 예, 그 웨이모 택시들은 그만 모여야죠. 그거, 그게 모이면 안 되죠. 예, 크루즈도 그렇고 좀 이제 모여있지 말고, 그 참 신기하게 돌아다니다 보면 자기들끼리 이렇게 모인다라는 게, 예, 원래 <laughs> 엔트로피 법칙은 이렇게 다 퍼져야 되는데, 예, 자꾸 자기들끼리 모이면 안 됩니다. 자, 다음도 전 체감형 유튜버죠. 체감을 해보면 이런 경제적인 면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얘기했듯이 그게 빅 테크에서 많이 잘리지만 그분들이 뭐 다른데, 예, 물론 엄청나게 stressful하고 좀, 예, 좋은 건 아니죠. 잘린다라는 게 별로 그렇게 좋은 느낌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언론에서 얘기하는 엄청난 해고와는 좀 괴리가 있다라는 얘기를 제가 계속 했는데, unemployment rate이 천구백육십구 년 이후로 최저를 찍었고, 세상에나 일월에 예, 잡 리포트가 오십일만 칠천, 근데 예상은 십팔만 칠천이었죠. 이거 완전히 엄청나게, 예, 그리고 실업수당 역시도 괴리가, 이 갭이 엄청 심하죠. 별로 신청 안 한다는 얘기는 잘렸지만 어디 갔다라는 얘기입니다. 제가 주변을 보니까 대체적으로 그렇더라고요. 막 누가 이렇게 새로운, 예, 신입들이라든지 빅 테크에게 hire 되는 거 보면서, 어? 그런 뉴스는 잘 안 나오죠. 예, 많이 자른다는 얘기만 나오는데, 제가 여기서 체감하기도 그렇기 때문에, 예, 이럴 줄 알았는데 역시나, 예, 뉴스도, 예, 이래서 이 언론들이 너무 좀 자극적인, 예, 광고 수익에 메말라 하고, 한국도 특히 막 이렇게 뭐 미국이 힘들다는 둥, 미국 이런 빅 테크 하이 이제 대량 해고할 때마다 막 너무 부정적인 얘기를 주로 하는데, 알고리즘인 거 탓인 건가요? 그게 더 자극적이고 사람들을 eye-catching 하니까, 어, 미국 걱정은 아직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잡 시장도, 예, 탄탄하고, 그리고 뭐 아무래도, 어, 빅 테크의 이런 기술주들이 희망과 이런 것들을 떠안고 multiple을 많이 받는 거지만, 딱히 돌아보면은 그런 혁신이 없으면 어떻게 우리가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겠습니까? 뭐 배당주니 뭐 그런 얘기가 있지만, 그래도 이런 기술적인 혁신만이 폭발적인데 모르겠습니다. 이것도 조심스럽죠. 제가 워낙 기술 쪽에 있다 보니까 이건 또 제 위주로 얘기하는 걸 수도 있지만, 그래도 아직도, 예, 여전히, 그리고 미국 내에서 이런 것들이 모두 이야기되고 있기 때문에, 예, 미국 시장은, 예, 안타깝게도 예, 아주 탄탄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여전히 이렇게 보기에도요. 물론 실리콘밸리는 예, 높은 집값과 좀 문제가 좀 있지만 뭐 미국의 다른 도시들이 충분히 또 그걸 커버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 전체적인 걸로 봐서는 이런 지금 챗 지피티, 오픈 에이아이라든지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새로운 기술들을 보십시오. 새로운 아이디어 이런 것들이 어디서 나오는지 그런 걸 생각했을 때 예, 미국 주식은 탄탄하다고 보여지고요. 거기다가 지금 테슬라의 이제 가격 얘기인데요. 야, 참 이것도 웃기더라고요. 포드나 제 생각에는 정부가 지엠 살려주려다가, 그쵸, 미국은 이렇게 공평하죠. 예. 결국 테슬라의 모델 Y의 전 모델이 칠천오백 달러의 tax credit을 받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원래 오만 오천 달러였지 않습니까? 그리고 일부 이제 칠 인승만 팔만 달러였는데, 예, 칠천오백 달러 다 받는 걸로. 왜냐하면 이제 팔만 달러로 상향됐거든요. 그냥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혹시나 테슬라 전기차, 특히 모델 Y에 관심 있으시면 지금이 제일 쌀 겁니다. 이거에 지금 tax credit limit을 올려줬기 때문에, 그 price cap을 올려줬기 때문에, 아, 이거 테슬라 차량, 특히 모델 Y는 재고가 별로 없는데, 결국 가격 올라가는 소리가 스물스물 자꾸 들리는데, 제가 그때 오만 오천 원 달러에 걸려있기 때문에 그 이상 가격 어려울 거라 그랬는데, 이걸 팔만 달러까지 올려주시면 테슬라 마진 올라가는 소리만 계속 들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누누이 얘기했지만, 예, 테슬라의 가격 전쟁에 포드는 맛이 갔고요. 당연히 마기의 세일은 엄청나게 떨어질 수밖에 없, 없는데, 이번에 마기도 예, 인센티브 그 레인지가, 그러니까 price cap이 바뀌었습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포드랑 지엠 살려주려다가 가격 경쟁하면 제가 봤을 때 테슬라를 이기기가 어려운데, 이 profit margin 그래프를 보면은 삼 분기지만 삼 분기에 전기차뿐만 아니라 그냥 차 팔아서 얼마 남겼는지에 대한 각 회사당 차 한 대당 얼마 벌었는지 그냥 보여주는 겁니다. 예, 어마무시하죠. 테슬라는 거의 만 달러 가까이 벌어들입니다. 물론 이제 가격을 후려쳤으니까 좀 내려가겠지만 보시다시피 모든 자동차 회사들 중에서 마진이 압도적입니다. 이 위가 지엠인데 이천 달러 좀 넘게 벌거든요. 참 격차가 심하죠. 이러니 지엠 입장으로서는 베라 씨이오도 이걸 얘기를 했죠. 내가 이익을 꼭 내겠다. 금방 그걸 하겠다고 목표를 삼았기 때문에 지금 지엠은 공식적으로 가격을 깎아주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포드 마기도 그래도 깎았는데 지엠은 전혀 디스카운트가 없습니다. 어, 그러나 지엠의 주력 모델 자체가 워낙 싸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팔릴 거라고 생각은 되지만 그 외에 캐딜락이라든지 여러 모델들은 좀 고전하지 않을까, 테슬라 대비해서. 그나마 다행인 건, 예, 다시 한번 이번에 이 에스유브이, 어, price limit cap이 이제 팔만 달러로 올라갔기 때문에 포드, 지엠도 다 대부분 해당돼서 이거를 지금 포-, 캐딜락 리릭 고급 에스유브이도 <laughs> 이것도 웃기게 팔만으로 인정이 안 받았는데 이번에 팔만으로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결국 이러면은 예, 지엠 포드도 이득을 보겠지만 뭐 다 똑같이 받으면 테슬라가 훨씬 더 유리하다는 생각을 예, 지울 수가 없습니다. 가격 경쟁력에 있어서 예, 참 대단하네요. 토요타가 한 대 팔아서 한 천 달러 좀 넘게 벌어들이는데 예, 현대기아차는 구백이십칠 달러입니다. 그러니까 테슬라 한 대 판 거랑 현대기아가 한 열 대 판 거랑 맞먹는 거죠, 이윤이. 예전에 포르쉐 한 대 팔면은 뭐 그랜저 한 열두 대였나요? 열네 대? 뭐 그 정도 마진이 비교됐는데 예, 거의 뭐 그 급으로 테슬라가 팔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포드는 아, 적자입니다. 참 안타까운데요. 그러니 이게 싸울 여력이 별로 없죠. 당연히 중국 기업들도 어, 비와이디를 제외하고는 뭐 완전히 한 대 팔 때마다, 이건 리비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한 대를 만들기 위해서 돈이 더 들어갑니다. 이게 사업이라는 게 어느 정도 대량 생산이 돼서 굴러가야지 이제 돈이 돌고 돌다가 이제 눈덩이 같이 벌어지면서 규모의 경제를 달성하면서 이제 되는 건데, 아직 그 단계에 못 간 회사들은 이렇게 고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예, 테슬라 메가 팩토리입니다. 그러니까 Megapack Factory. 이거 엄청나게 생산하죠. 예, 캘리포니아에서 일론 머스크도 얘기했지만 이 에너지 사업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런 아이알에이 법 때문에 보조금이 엄청 살포되고 있는데, 그러지 않아도 마진이 십오 퍼센트에 육박했는데 이제 완전 돈 넣고 돈 먹기죠. 진짜 엄청나게 생산만 할 수 있으면 자, 에너지 사업은 야, 장난이 아닌데, 지금 일론 머스크가 계속 여기다가 이제 각형이 아니라 사육팔공 배터리를 넣으려고 하는 겁니다. 원래 일론 머스크 자체도 스스로도 얘기를 했었죠. 좀 에너지 density가 떨어진다라든지 인산철이라든지 좀 에너지 density가 이백 이하에서는, 어, 이백 와트 킬로 per 킬로그램이죠. 그 아래에서는, 어, 각형, 예, prismatic이 그 thermal runaway를 고려했을 때 적합하다 그랬는데, 야, 생산성이 이만큼 생각보다도 중요하구나. 그러니까 sweet spot은 high nickel일 때 사육팔공이 끝이고, 그거보다 좀 더, 어, 포맷을 키워도 에너지 density가 떨어지면 거기까지는 된다 그랬는데, 이 원통형의 위력은 이 많은 배터리 Megapack을 이제 연간 사십 기가와트까지 가능하다고 얘기하거든요. 그 뭐 한 만 대, 여기도 이제 수십조의 매출을 일으킬 사업인데, 이 정도의 생산성을 맞추려면 더 나아가서 그 이상, 그 이상을 하려면은 사육팔공 배터리를 원통형을 할 수밖에 없다. 뭐 에너지 density라든지 thermal runaway, 그러니까 열의 관리에 있어서 기술적으로는 그렇지만 역시 양산이 개입되면은 정말 또 다른 게임이 된다라는 거를 여실히 느끼고 있습니다. 아, 참. 그래서 엔지니어링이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사이언스보다 결국 돈 버는 건 아무래도 실용적인 거니까요. 저도 테슬라의 Megapack을 보면서 예, 많은 거를 깨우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예, 트위터. 저도 이거를 이제 슬슬 고려해 봐야 되나요? 일론 머스크가 이제 트위터에서 원래 광고 수익이 트위터에 지급됐는데 크리에이터들한테도 이 수익을 나눠주는 쪽으로 결정이 났습니다. 근데 물론 이제 팔 달러 내고 블루 마크 받는 사람한테만 해당된다는 거죠. 예외는 없다 이거죠. 다 블루 마크 달아라. 다 팔 달러씩 내라. 과연 유튜브랑 예, 어떤 게임을 벌일지 아, 매우 매우 궁금합니다. 저도 슬슬 예, 트위터를 아, 해야 되는지 좀 고민스럽긴 하네요. 과연 일론 머스크가 예, 유튜브랑 예, 이 거대, 요즘 유튜브가 많은 좀 구글 자체가 이제 많은 경쟁을 받죠. 저도 챗지피티를 자주 사용합니다. 완벽하진 않은데 와, 진짜 왜 논문이고 예, 보고서고 요즘 오픈 에이아이의 그 챗지피티를 쓰는 경우가 많은데 제가 자주 쓰는데요. 너무 끝내주게 써줘, 만들어줘서 와, 제가 깜짝 놀라. 근데 물론 백 퍼센트 갖다 쓸 수는 없습니다. 제가 써보니까 한 적게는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그러니까 기본 토대는 만들어주고 본인도 여기는 좀 고쳐야 되거나 너의 info가 필요하다는 듯이 이제 글을 써주거든요. 정말 이제는 교정이라든지 논문 교정이라든지 이런 게 필요 없는 시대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저의 개떡 같은 영어를 찰떡같이 알아듣더라고요. 그 의미 파악이 너무 뛰어나더라고요. 못 알아먹으면 다시 묻습니다. 그래서 대화가 돼요. 이게 다른 겁니다. 구글의 단순 검색과 이 챗지피티는 이런 의미가 맞냐? 자기가 못 알아먹으면은. 근데 지금까지 데이터가 이천이십일 년까지인데 이거 마이크로소프트 빙에 이제 실시간으로 연동되면 dynamic searching과 결합되게 되면은 와, 진짜 상상만 해도, 물론 아직까지 완벽하지 않습니다. 학교에서 이걸 굳이 왜 밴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굳이 거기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왜냐면 아는 사람이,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동아시아인이라든지 저 같은 사람이라든지 영어가 완벽하진 않는데 그냥 살아가는 거나 자기 일을 하는데 불편함이 없는 사람들이 더 이쁘게 영어를 구사하는 데는 더할 나위 없이 예, 좋은 툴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만큼 에이아이가 우리 실상이 이제 왔고 일론 머스크가 걱정한 대로 진짜 어느 궤도에 올라와 있는데 앞으로 구글의 대응이, 구글도 비슷한 서비스가 나올 거고 지금 일론 머스크의 이런 트위터가 어, 수익을 나눠준다 그러면 크리에이터들의 움직임들이 어떨지, 그럼 유튜브도 좀 분배를 좋게 해주려나요? 제가 좀 불만이 많은데 솔직히 거의 반 뜯어가는데 그게 좀 수익 배분이 좋아질지, 예, 저도 한번 이런 큰, 실제 여기 참여하고 있는 게임자로서 어떻게 변할지 예, 매우 매우 궁금합니다.
긴 영상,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다음에는 제가 에프에스디 베타 이렇게 촬영한 거, 예, 놀러 갔을 때 몇 개 촬영한 게 있는데 그런 거나 뭐 샌프란시스코 가서 한번 또 이렇게 밀어붙인 한번 여러 장면들에 대한 저의 commentary 리뷰를 올리도록, 예, 하겠습니다. 예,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예, 찾아뵙겠습니다.